할렐루야. <clears throat> 빌립보서 삼 장입니다. 주일 이 부 예배 빌립보서 삼 장. 어, 삼 장은 바울이 유대주의자들을 잘못된 신앙을 경고하고 자신의 율법의 의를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의 의만 의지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가지며 달려가고 있죠. 자, 말씀 읽겠습니다. 잠시 기도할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 부 예배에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빌립보 삼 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가 삶 가운데 성화할 수 있는 삶을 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 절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수고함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바울은 반복해서 기뻐하라고 말합니다. 신자의 기쁨은 환경이 아니라 주 안에서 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음, 신자의 기쁨이. 자, 음, 이 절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여기서 개들은 유대주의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율법적 행위를 강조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왜곡했습니다. 음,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인간의 행위가 의롭게 할 수가 없으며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 함을 받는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상담을 하면서 이 행위와 또 믿음에 관한 부분에 충돌이 되고 어, 어, 그런 부분에 어, 애매하게 어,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야보, 야고보가 말하는 행위는 에, 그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면 필연, 필연 조건으로 행위까지 따라가야 된다는 어, 충분한 복음에 에, 에, 수반되는 어, 부연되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딱 핵심을 먼저 잡으라면 믿음이죠, 믿음. 그러나 이 믿음에 믿음만 있고 행위가 없다면은 어, 그 또한 문제이다라는 것을 야고보가 이야기하는 거죠. 어, 그래서 우리가 개혁주의에서는 더욱더 강조하는 것은 그렇다면 삶에 드러나라. 어, 삶으로 나타나라. 삶 가운데 어, 우리가 진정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라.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삼 절에서 육 절, 예. 바울의 과거 율법적인 자랑을 합니다. 삼 절에서 육 절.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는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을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지라. 에, 바울의 출신 자체는 에, 한마디로 좌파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에, 그는 율법을 따르는 행위 구원자의 어, 속에서 어, 첫 믿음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나 가, 음, 그 이후에 예수님을 만나게 됐죠. 강권적으로 예수님께 찾아가서 예수님을 그를 택하고 그가 꼬꾸라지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바울은 유대인 중에서 엘리트였고 율법을 철, 철저히 지킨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아, 믿었던, 그가 알고 있는 모든 어, 율법의 그 의를 배설물로 여긴다고 얘기했습니다. 음, 배설물로. 예. 참 얼마나 어, 강한지 모릅니다. 음. 하나님께서는 이, 이 바울을 통하여 열세 권의 어, 성경책을 쓰게 했고요. 예, 그리고 어, 많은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게 됩니다. 예. 칠 절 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율법적 행위에 대한 의존은 신앙의 본질이 아닙니다. 에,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가치관이죠. 구원의 본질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입니다. 이는 단순히 정보가 아니라 신뢰하고 의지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신뢰하고 의지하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아, 음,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지만은 음, 아, 너무 예수를 향한 지식이 너무 얕다. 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왜냐, 사람들이 에, 에, 나는 예수를 믿었다 이러면서 나는 구원을 받았다 이러면서 더 이상 믿음에 깊이 있는 진리를 알려고 하지 아니하고 그 오묘한 에, 말씀의 에, 깊이를 깨달으려고 하는 그런 음, 노력이 없어요. 음, 그런 거 볼 때 참으로 섭섭하다. 어, 교회가, 오늘날 교회가 더욱더 말씀을 직접적으로 가르치고 성도가 아, 이 빌립보서는 무엇이다 이렇게 어, 어, 음, 육십육 권에 대한 체계적인 이해와 아, 그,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에 대해서 우리가 더욱더 어, 깨달음의 말씀을 아는 깨달음이 깊이 들어가야 된단 말입니다. 이것이 말하는 어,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예. 음. 고상한 지식에 우리가 그만큼 어, 그 가운데 주님의 진리를 더욱더 알게 된단 말입니다. 음. 얇, 얕은 어, 지식으로 어, 또 예수를 안다는 것은 우리 믿음이 그만큼 얕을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어, 좀 경고를 하고 싶네요. 더욱더 깊이 들어가자. 예수를 알기를 어, 그 어, 고귀한 예수님을 알기를 더욱더 깊이 들어가자. 이런 부분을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사복음서가 예수님을 아는 어, 기본적인 어, 어, 체험 신앙에 대해서 어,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가 아, 체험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했다면은 그에 대한 해설과 더 깊이 있는 말씀이 아, 음, 바울의 열세 권인데, 여기서 더 어, 예수님과 교회와 아, 아, 그리고 우리가 아, 우리의 성화된 모든 것들을 어, 이 각 책마다 잘 녹아놨단 말입니다. 그래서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자, 구 절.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어, 이것이 이신칭의라는 교리입니다. 사람이 율법을 지킨다고 어, 어, 되겠습니까? 아, 율법을 다 못 지킵니다. 율법을 우리는 근데 율법을 버리라는 건 아닙니다. 율법을 우리가 존중하고 어, 지킬 수 있으면 지켜야 되죠. 그래서 그게 대표적으로 십계명 아닙니까? 그런다, 그런데 우리가 율법을 어떻게 다 지킬 수 있습니까? 다 못 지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의 의가 전가되어 우리를 의롭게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순종과 헌신으로 십자가의 매임 사건을 통하여 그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모든 그 율법을 지킬 수가 아니고, 어, 우리는 율법에 어, 참으로 지키고 싶지만은 지킬 수가 없어요. 음, 왜? 인간은 본격 어, 원초적으로 어, 전적인 타락이 있기 때문에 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어, 아담과 어, 하와도 이 타락된 본성에서 이기지 못했단 말입니다. 그 인간이라는 거죠. 인간이라는 거. 그럼 우리는 어떠냐? 우리 또한 안에서 끊임없이 악한 본성이 일어나요. 일어나. 그래서 우리는 우리 힘과 어, 우리 능력으로 이것을 이길 힘이 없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 의를 우리가 붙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인으로 삼은 거지, 우리 행위로 어, 우리가 교회 오래 다녔고 교회에 뭘 하고 어, 이런 부분이 우리의 어, 구원의 중요한 어, 기준이 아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것들도 다 배설물을 여기고 오직 예수를 믿고 그 의가 우리한테 넘어온다는 것을, 이 이신칭의를 믿는 거죠. 십 절에서 십일 절. 내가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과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러 하노니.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어, 이르하노니, 예. 참된 신자는요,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에 연합, 연합하는 거죠. 연합. 예수님의 고난에 우리도 참여하는 겁니다. 이 땅에 그 의를 예수님은 다 감당하고 십자가에 매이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이 땅에 주님의 일을 하면서 고통이 있겠죠. 매이는 거죠. 그러나 이, 이 고난은 예수님과 함께 동참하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만 부활이 아니고 우리 또한 같이 부활한다는 그러한 믿음으로 연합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성화는 그리스도에 연합하는 삶입니다. 궁극적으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죠. 예. 그래서 우리 인생이 그리스도의 삶을 쫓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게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요, 주님이 인도한 삶을 쫓는 거예요. 십이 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은 자신이 아직 완전하지 않다고 인정합니다. 이는 신자의 성화 과정이 평생 지속됨을 보여줍니다. 바울도 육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독신자였죠. 혼자 고독에 있는 시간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달려가는 그 경주 가운데 평생 자신을 바친 거예요.
십삼 절 십사 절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잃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어, 신자의 성화는요, 적극적인 경주입니다. 음, 이 성화는요, 예, 소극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구원에 관해서 어, 회개, 회개하고 우리를 음, 회심할 때, 믿음이 들어올 때, 이것은 능동적, 우리 인간은 능동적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겁니다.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성화의 과정에 있어서는 우리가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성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만 신자는 그 삶의 그 은혜 안에서 성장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죠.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한다? 쉽지 않은 겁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할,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바울은 성숙한 자, 신자들이 계속해서 믿음의 경주를 할 것을 권면합니다. 어, 우리 칼빈주의에서는 성화를 단순한 도덕적 향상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인해 이루는 과정으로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구원이 회개와 어, 믿음으로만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성화까지 이어져 간다는 것이 구원의 단계가 있어요. 음, 그것이 우리에게 에, 우리 개혁주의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 이 부분을 우리가 에, 잊지 말고 어, 성령의 역사로 인해서 어, 이런 성화가 되어가는 인격적인 변화까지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어, 우리의 어, 목표입니다. 목표. 음, 개혁주의 목표입니다. 삼 장 십칠 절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바울은 성도들의 그들의 삶을 본받으라고 어, 합니다. 예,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예, 참된 목회자는 신자들에게 본이 되어야겠죠. 예. 본이 되는 삶을 산다. 참 쉽지 않습니다. 음, 그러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본이 된 삶을 살고자 애를 썼습니다. 우리는 그 뒤를 밟아야겠죠. 십팔 절 십구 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 말하거니와 이제도.